안녕하세요. 오늘은 교환 후기 가지고 왔는데요. 어, 평소에는 이런 후기 찍을 때는 이렇게 말로 안 하고 그냥 음악 배경 깔고 이것만 했는데, 이번에는 교환이니까 그냥 특별히 뭐 세기도 하고 그냥 음, 뭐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해보고 싶어서도 있지만 어, 그냥 교환이니까 제가 처음으로 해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실친하고는 많이 해봤진 않지만 이렇게 제가 이걸 카스에서 교환을 한 건데, 카스에서는 이렇게 신뢰도가 떨어진달까? 그러잖아요. 이거 아예 뜯어야 되겠네. 테이프가 너무 많이 붙어있어. 신뢰도가 떨어지니까 평소에 구입을, 구입이나 뭐 그런 걸 하지 않았고, 그리고 보통 입금하려면 이렇게 은행 가야 되니까 이렇게 안 했는데, 제가 이번에는 교환을 하게 되었어요. 아, 제가 이렇게 두께가 좀 없어 보이길래 약간 깜짝 놀랐다 그랬는데 무민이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 그래서 근데 제가 이걸 친구 생일 선물에 많이 넣어줄 건데, 이거 이렇게 받아요 뭐 이런 거 있고, 이거 카드인데 이거 아마도 이렇게 제가 이거 뮤리 언니랑 교환을 한 건데 뮤리 언니가 직접 아마 보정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도안을 받았을 거예요. 근데 이거 발주는 뮤리 언니가 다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이 무민 발주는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제가 조금 친하다고 그렇게 말하기에는 좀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웬만큼 잘 말하고 그런 사이니까 되게 두께가 많죠. 제가 이거 문화상품권 오천 원짜리 그거 번호 주고 교환한 거라 제가 배송비가 따로 안 들어서 한 사천 원치만 줄라고 달라고 했는데 이 정도면 오천 원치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쨌든 한번 보, 볼게요. 무민 발주는 지금 최근에 했어요. 가스로 이렇게 소식 받다 보면 알게 되니까. 그리고 마멜? 마멜. 아, 이게 다구나. 이렇게 도안이 이렇게 돼 있네요. 뭉, 오! 이렇게 도안이 이런 식으로 해리. 이거 발주 다 뮤리 언니가 했어요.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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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고 이거 세 개는 잘 모르겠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이건 저는 이 무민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거. 음, 이건 이렇게 맞추기가 좀 뭔가 아쉽달까 그러네요. 그러면 제가 한번 이번에 이렇게 교환 후기와 함께 교환 후기 찍었으니까 제 인스들을 모두 공개를 해볼게요. 잠시만요. 제가 가져왔는데 이게 굿즈도 있거든요. 먼저 에이핑크 굿즈인데요. 이거 도안은 어, 민초샵 언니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발주 다 민초샵 언니가 한 거고요. 도안도 다 민초샵 언니가 만들었어요. 네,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이거 음, 한 삼십 장 정도의 천 원으로 받은 것 같아요. 제가 어, 사실 사촌이기도 해서 좀 더 많이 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도 더 있거든요. 이거 삼십 장 안 될 거예요, 아마. 근데 그거는 제가 어, 그 뭐지? 이렇게 친구가, 아니, 친구랑 교환하는데 너무 넣을 게 없어서 이렇게 넣긴 했는데 좀 그러네요. 이것도 민초샵 언니가 준 거예요. 그리고 이것들은 다 밴드, 제가 전에 카스보다는 밴드를 더 많이 했었거든요. 거의 이백 열고 막 하는 데가 있었는데 지금은 밴드 리더님도 다 탈퇴하시고 거의 다 탈퇴하셔가지고 저도 탈퇴했거든요. 어, 한 작년? 재작년쯤에 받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 이거 처음에 이것보다 조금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한 장 더 있었고, 뭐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요. 꽤나 오래전이라 <clears throat> 어, 근데 좀 뮤리 언니한테 미안한 게 있는데, 어, 제가 이게 뮤리 언니랑 교환한 건데 갑자기 인스들 소개하게 돼서 미안하다고 말해주고 싶네요. 이거 엘리님한테 받은 건데 엘리님이 도안 되도록 공개하지 말라고 하셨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그냥 할게요. 이거 도안 누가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엘리님이 하셨을 거예요. 이거 백현 포카? 포카 맞죠? 아닌가? 저도 이런 거 잘 몰라서. 그리고 이거 떡메들. 이, 이건 엘리님이 하셨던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발주는 일단 엘리님이 하셨고, 이거 발주도 엘리님이 하셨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이건 잘 모르겠고. 이런 식으로 되게 푸짐하게, 이게 교환도 아니고 그냥, 그냥, 그냥 어머, 그냥 받은 거였는데 되게 푸짐하게 받아서 받았었는데 제가, 제가 이렇게 이게 안 올려, 올렸는데 막 화면이 까맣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이백 당첨 후기도 못 올리고 너무 죄송해요. 이거는 도담 언니한테 받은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음, 어, 이렇게 제가 이번 이천십육 년 되고 나서 이백 당첨이 네 번이나 됐거든요. 지금 아, 다섯 번이구나. 지금 와야 될 게 두 개나 있어요. 되게 갑자기 잘 돼가지고. 이거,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 뭐지? 구데타마였나? 얘는 인스, 어, 도담 언니가 직접 발주했어요. 제가 도담 언니 후기랑 아마 아까 엘리님 후기는 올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근데 네, 제가 그냥 인스 소개하면서 또 하는 거니까. 아, 그리고 제가 이게 다 거의 다 이거 빼고는 제가 다 이백 당첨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민초 언니랑 같이 만드는 수제 인스인데요. 그냥 이런 식으로 뒤엔 별로 안 예쁘지만 그래도 이렇게 앞면 보면 동그리가 되게 귀엽잖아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거는 에이핑크 포스트카드인데 제가 이건 직접 오천 원인가 주고 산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이거는 그냥 메모지인데 그냥 한 장 받은 거예요. 다른 어떤 아는 언니한테. 이거 이렇게 있는데 스티커도 이렇게 같이 들어있고 단체 카드는 이런 식으로 예쁜 사진들 많이 들어있어요. 이게 러브인데 러브가 되게 꽤 많이 그 뭐라 해야 되지? 사진 이렇게 전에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많이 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에이핑크 팬이라 이렇게. 그리고 이건 개인 카드예요. 개인. 초록, 은지, 하영, 보미, 나은, 이건 남주. 이렇게 음, 그러면 이거 다 합치면 되게 많긴 많아질 거예요. 근데 두 개 샷은 하기가 좀 힘들고 어, 이번에 지금 십 분이 좀 넘어갔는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